마이크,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최신 K-POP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채널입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이 채널을 살리는 힘. 신문자. 그럼 오늘의 충격적인 소식으로 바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불 블랙핑크 제니 ampersand 지수 DEADLINE 투어 리허설 영상 전격 공개. 이천이십오 년 여름 전세계 팬들이 기다리던 초특급 K-POP 이벤트. 바로 별표 별표 블랙핑크의 새 월드투어 DEADLINE, DEADLINE, 이 드디어 막을 올립니다. 그리고 오늘 칠월 오일 제니와 지수가 직접 올린 리허설 영상이 공개되면서 팬들의 기대감이 한껏 고조되고 있습니다. 슬레이트 리허설 영상 속 제니, 힙 플러스 카리스마, 폭발. 제니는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리프트를 타고 무대 아래로 내려오는 리허설 영상을 비롯해 여러 장의 사진을 게재했습니다. 빨간색 탱크탑, 스웨트 팬츠, 볼캡이라는 편안한 스타일이었지만 무대 위에서는 여전히 독보적인 존재감. 연습 중임에도 불구하고 그녀의 카리스마는 여전히 무대를 장악했고 팬들은 이게 리허설 맞아? 벌써부터 소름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또한 연습실에서의 비하인드 컷도 함께 공개돼 블랙핑크의 자연스럽고 친근한 매력도 엿볼 수 있었죠. 벚꽃 지수, 핑크 마이크와 함께 시그니처 감성 발산. 지수 역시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여러 장의 리허설 사진을 공유했는데요. 그 중에서도 가장 눈길을 끈 건 바로 핑크색 커스텀 마이크와 이름 라벨이 함께 담긴 사진이었습니다. 지수는 DEADLINE let's go 검은색 하트라는 멘트와 함께 블랙핑크 특유의 세련되고 당당한 매력을 뽐냈고 팬들은 지수 마이크 너무 예뻐, 무대 찢을 준비 완료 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스피커 제니, 내일 시작입니다. 깜짝 예고. 특히 제니는 칠월 오일 자정 직전 DEADLINE tour starts tomorrow 라는 메시지를 남기며 팬들의 마음을 심쿵하게 했습니다. 해당 문구는 단순한 일정 공지를 넘어서 마치 전쟁을 앞둔 장군처럼 팬들과 무언의 약속을 주고받는 듯한 느낌을 줬죠. 정말 이 무대, 절대 평범하지 않을 것이라는 예고편 같은 순간이었습니다. 텔레비전 투어 티저 영상도 동시 공개. 제니와 지수의 리허설 사진 공개와 함께 블랙핑크 공식 채널에서는 새로운 신곡과 투어를 암시하는 티저 영상도 함께 업로드됐습니다. 불타는 배경과 함께 등장하는 멤버들의 실루엣, 그리고 DEADLINE, begin이라는 문구는 이번 투어가 단순한 콘서트를 넘어서 하나의 영화 같은 서사가 될 것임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말풍선 팬들의 반응은? 영상을 본 전 세계 팬들은 역시 블랙핑크는 블랙핑크다. 벌써부터 해외 티켓팅 전쟁 시작된 거 실화냐? 제니랑 지수만 봤는데도 심장이 벌렁벌렁해 등 폭발적인 반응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특히 제니와 지수가 직접 영상과 사진을 올렸다는 점이 팬들과의 거리감을 확 줄이며 이번 투어가 얼마나 멤버들에게 중요한 프로젝트인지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태양 더운 날씨 속에서도 열정 가득. 현재 서울은 연일 무더위가 계속되고 있지만 멤버들은 모자, 선글라스, 편안한 차림으로도 리허설에 진심인 모습을 보여주며 프로페셔널한 태도를 한껏 보여주고 있습니다. 완벽한 무대를 위한 준비는 이미 시작된 상태. 이번 투어 분명 또 하나의 전설로 남을 예정입니다. 마이크 마무리하며 여러분, 드디어 블랙핑크의 DEADLINE 투어가 시작됩니다. 제니와 지수의 리허설 모습만으로도 이 무대가 얼마나 완성도 높을지, 얼마나 뜨거울지 충분히 예상되죠? 전 세계 블링크들이여, 준비되셨나요? 이번 여름 가장 뜨거운 무대는 바로 블랙핑크. 헤드폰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릴게요. 가장 빠른 K-POP 뉴스, 가장 뜨거운 현장을 생생하게 전달해드립니다. 말풍선 여러분은 이번 제니와 지수의 리허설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직접 본 느낌이나 기대되는 포인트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들 어떤 무대를 가장 기대하고 계신지 궁금하네요. 눈웃음 얼굴. 파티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알차고 재미있는 K-POP 소식으로 다시 찾아뵐게요. 그럼 모두 안녕. 물결표 물결표.